오늘은 이사야 변론이고 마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팔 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훈과 인도에 대해서, 고난의 풀무에 대해서, 새일의 역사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장은 사십칠 장과 같이 원수를 갚는 심판을 할 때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새일의 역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택한 종과 택한 백성에겐 무슨 일이든지 유익되게 했을 때 마땅히 할 걸 인도하게 하셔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쓰임받는 종은 고난의 풀무에서 인정을 받는 종이어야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인격을 갖추기 위해서는 많은 시련과 연단 속에서 많은 고난의 풀무에서 인정을 받는 종들이 말세 사명자로 쓰임받는다. 말세 사명자라는 것은 인반인 십삼 사천 명을 뜻했는데 그들을 통하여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에 복해서 지상 천년왕국을 이루어서 성전나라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일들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택한 종에게는 어려움을 겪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때가 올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십오 절이 요절입니다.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아무리 강한 원수들이 있다 하더라도 택한 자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는 그 길을 가게 되는데요. 이것은 요셉처럼 평, 세상적으로 볼 때 평탄하고 세상적으로 형통한 길은 아닙니다. 그 요셉이 보기에는 사람, 요셉을 보면 사람이 보기에는 얼마나 어려움을 겪고 억울함을 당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형통하는 길이라 그랬죠. 그가 마땅히 또 뭐 감옥에 갔기 때문에 왕의 앞에 나갈 수가 있었고, 왕의 앞에 나가서도 이제 그 일을 잘, 그 꿈, 꿈 얘기라든가 이런 걸 잘 잘해서 그 일들을 통하여 결국 나중에 총리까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죠. 근데 그것이 하나님 편에서 보면 형통한 길이었죠. 인간이 보기에는 슬픈 일이고 불행한 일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는 데는 그것이 형통한 길이다. 그러는 거나 마찬가지로 이 사십팔 장에서는 그 길을 가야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것은 인간 스스로 온전한 인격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시련과 연단 속에서 어려운, 어려움 속에서 인격이 장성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일 절 삼 절입니다. 야곱 집이여 이스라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근원에서 나왔으며 거룩한 사람 백성이라 칭하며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이신 이스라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성실치 아니하고 의로움 없이 여호와 이름을 맹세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부르는 너희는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옛적에 장래사를 고하였고 내 입에서 내어 보였고 내가 홀연히 그 일을, 그 일을 행하여 이루었느니라. 하나님의 택한, 택한 백성에게는 인생들이 깨달을 수 없는 일을 가게 하시는데, 이것은 옛날에 야곱과 이스라엘을 통하여 알려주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택함을 받아서 야곱에 와서 <coughs> 야곱의 열두 아들로 이스라엘을 이루는 역사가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야곱과 이스라엘은 삼천팔백 년 전에 역사했던 야곱을 얘기한 것이 아니죠. 이것은 인간 종말의 말세 야곱, 말세 동방 땅끝의 야곱을 뜻한 것이고 말세 택한 종을 뜻한 것인데, 이것은 예수 믿고 중상받는 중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인간의 시대적인 사명대로 불러낼 종들을 뜻한 것인데, 그는 마찬가지로 아브라함 택했듯이 많은 예수 믿고 중상받은 중에 야곱으로 이스라엘 택한 종이 또 나올 것으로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는 것으로 여기서 맞는 겁니다. 그래서 장래사를 보였고 내 위에서 내가 보였고 내가 홀연히 그 길을 행하여 이루니라고 그랬죠. 옛적에 장래사를 보였다. 알파적인 역사 속에서 육적 이스라엘 백성이 됐던 일이 영적 이스라엘 백성이 되게 되는데, 이것이 인간으로의 말세 사명자의 선주국가는 한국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부터는 모든 성경이 하느님께서는 동방 땅끝 에돔나라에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 모든 예언서 계시록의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명국가가 한국이기 때문에 특별히 또한 예언서 계시록은 인간 종말을 위해서 세워졌고 인간으로 역사할 나라는 또 한국이었기 때문에 한국에다 응하는 일이기 때문에 딴 나라에서는 이런 알 수가 없죠. 또 택한 종이야만 성경대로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에서 산신앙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고 하나님을 대변할 수 있는 종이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성경은 체험이 없고 응하고 이루어지는 것이 없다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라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성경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다 하게 되는데 그 일들이 이루어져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곱이 이겨서 이스라엘이 됐던 것처럼 인반이 사천 명의 땅으로 이스라엘의 이긴 자가 되는 것인데, 이것이 기록 칠 장엔 인반이 사천 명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 믿고 중상받은 기독교인 중에서 특별히 충성과 진리를 다하는 종들을 이기는 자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이제는 예언을 읽고 듣고 지키게 하고 원죄자 문제 해결받아서 늦음이 성령을 받아서 십만 사천 명이 들어가는 자들이 백마탄 자가 되어서 아마겟돈 때에 최종 승리하게 되거든요. 그들이 진정 이긴 자들이고 그들을 통하여 이제는 능일세계에서는 큰물의 백성을 예비처 인도, 예, 보호처로 인도하여서 그들을 새시대의 백성 삼는 것이 하나님의 모든 예언의 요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들이 마지막 한 일에 전삼일의 역사의 구원의 역사와 후삼대문의 순종자들이 환난에 빠져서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데, 짐승의 표를 받으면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남는 남백성이 되지 못함으로 새시대의 축복인 에덴 동산 축복을 받지 못한다.
이 일들을 하는 것을 이제 여기서는 뭐라 그러느냐, 그를 새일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악하며 네 목의 힘줄은 무쇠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옛적부터 네게 고하였고 성사하기 전에 그것을 네게 보였느니라. 그렇지 않았다면 내 말이 내 신에 행한 바요 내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에 명한 바라 하였으리라. 네가 이미 들었으니 이것을 다 보라. 너희가 선전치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일 곧 네가 알지 못한 은비한 일을 네게 보이노니. 인생의 마음이 이제 완악하고 이렇게 해서 강팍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것은 불의한 특별한 교권 세력을 얘기한 겁니다. 사명자와 연결시킨다면 이사야 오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사명의 기대자가 나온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사명에 대한 끝까지 쓰임받는 종을 뜻하는데 그 쓰임받는 종이 나오기 전에 불의한 교권 세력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교만하고 완악한 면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인간 정말에 이제 기독교인이 부패할 것을 다 보여준 것이고, 그걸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말기에 완악하고 강팍하여 참된 선지자의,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으므로 바벨론 포로에 잡혀가는 것처럼 인간 정말에도 이제 사명권 한국이 영적으로 이렇게 다, 어, 타락하고 부패하고 완악하고 강팍하여 교만한 불의한 교권세력을 이룰 걸 말씀하신 겁니다. 이 일들이 이루어지는 때 여러분들이 이제 야곱과 그, 그 에서와 야곱처럼 야곱에게 이제 큰 시련을 겪게 하는 것은 에서로 말미암아 쫓겨남을 당해야 하고 에서에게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는 일이 있게 한 다음에 쓰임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것이 결국은 이제 성경대로 되어지는 일 속에서 그것은 마치 오바댜 성경에 한 여인의 뱃속에 에서와 야곱이 있던 것처럼 두 민족이 서로 뱃속부터 싸움했죠. 근데 야곱은 미약했지만은 멸시를 당했지만은 최종 승리자가 돼서 참된 이스라엘 이런 것처럼 인간적으로도 에서적인 사명자와 야곱적인 사명자가 같은 교회에서 또 같은 형제 중에서 나올 수 있는데, 그러한 시련과 연단 속에서 참된 종에 가는 길은 야곱처럼 어려운 길을 가더라지만 축복을 믿고 나가는 믿음이 강함으로 결국은 승리하게 하신다. 인간의 보기에는 에서가 강하고 승리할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걸 여기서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네 목의 힘줄은 무쇠요 네 이마는 놋이라 이렇게 말한 것은 불의한 격권 세력들이 나올 것을 보여준 것이고, 이 격권 세력들에게 많은 시련과 연단을 받게 될 걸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많은 우상적인 신앙에 대해서 바로 진리 앞에 순종을 하는 일을 잘 깨닫지 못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은비한 새일이라 그랬죠. 새일은 성경에 다섯 번이 등장하는데 이것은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예, 에덴 동산의 축복을 다시 주는 것을 새일이라 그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하나님의 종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종을 순종하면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된 종살이에서 끄집어내는 일은 부활하는 일은 이 모세를 통해서 했지만 실제 모세를 통해서 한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죠. 모세의 하나님의 인도자로 쓰임받아서 모세를 통하여 부활의 역사가 되는 것처럼 그런 역사가 인간적으로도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온 세상에 마귀의 종이 되고 또 죄의 종이 된 이런 종살이하는 인간들을 다시 완전히 해방시켜서 마귀가 없는 세상, 눈물고통 질병 없는 세상을 다시 이루어지는 역사를 하는 것을 예, 은비한 새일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건 하나님 모략적인 하나님께서 말세 사명자를 들으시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듣지 않고 완악하고 목에 힘줄을 무쇠 같고 이마는 놋 같다고 한 것은 고집만 세고 불의한 교권 세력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치 않고 교만하지 걸 보는 것이고 자칭 유대인이라는 것처럼 사단의 해가 돼서 마귀의 도구로 쓰임받을 정도를 뜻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미가서 삼 장 일 절 육 절에 보면 야곱의 그 이스라엘의 그 저 지도자들이, 교권 지도자들이 아주 부패를 보여서 양을 잡아먹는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죠. 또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시면 아주 죄악을 그대로 행하는 불의한 교권 세력이 나타나서 하나님 쓸만한 종이 없고 채색할 만한 사람이 없을 때 강권적인 역사로 새로운 종을 일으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인간유물의 이런 기독교 세력이 아주 하나님 보시기에 완악하고 부패해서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부패될 때를 얘기한 겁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쓰임받은 종이 나오게 되는데 그 종에게 모략적인 세일을 깨닫게 해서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회복시키는 일을 본격적으로 진행할 때가 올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그 일들이 이사야 육십육 장 오 절 절에서 보면 불의한 교권 세력과 결국은 진리 싸움이 일어나서 쫓겨남을 당하는 역사가 나고 쫓겨난 자들이 시온이 되어서 임마누엘 역사에 승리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한 모략적인 일이다. 그것이 인간의 승리하는 유일한 길인데 그것이 바로 야곱이 가는 길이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여러분은 올바른 깨달음이고, 그것이 야곱적인 사명자가 인간의 동방 땅끝 해동된 나라에서 나와서 그를 통하여 야곱의 지파를 일으킴으로 임마누엘 사천을 일으키는 역사를 통하여 세상을 심판하게 될 것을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칠 절 팔 절입니다. 이 일들은 이제 창조된 것이요 옛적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더니라. 그렇지 않았다면 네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였으리라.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에도 들리지 못하였었나니 이는 네가 게으르하고 게으르하여 모태서부터 패역한 자라 칭함을 입은 줄 내가 알았음이니라. 많은 자들은 하나님께 정직하고 예, 순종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깨닫지 못함으로 결국은 게을자가 돼서 마귀 도구로 사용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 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그런 형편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고 자기 희생수고를 통하여 충성한 진리를 다 알기를 소원해야 되는데 결국은 자기의 부귀영화와 한일과 명예를 위해 살아가는 이런 많은 불우한 격건색들은 여기 해당이 됩니다. 자기가 명예를 영광을 누리고자 하는 이런 자들은 하나님 앞에 합당되지 못하고 결국은 마귀의 도구가 돼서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불의한 격건세계의 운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은 더블유씨씨나 더블유비아이나 엔씨케이나 이런 데 여러분이 참석하는 이런 교단에서 나와야만 여러분이 참된 줄을 깨닫고 있는 것이고, 그것은 예언 세계를 깨닫지 못하고는 영계의 분별을 하지 못하고 때를 분별하지 못함으로 재림을 영접하여 새 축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 이 시대의 영계적인 예, 그 관망이다. 예, 그 통찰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게을자들이 나오는 것은 이것은 뭐 이단도 그렇고 탈선된 단체도 그렇고 부패한 불행격권도 다 거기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임박할 때는 그대로 하나님 택한 종에게 비밀 알려주고 그대로 행하서, 근데 그 일들은 성경에 예언된 대로 일을 역사를 하시는데, 그것은 또 알파 오메가 역사 속에서 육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한번 행했던 일들을 다시 사용하는 방법을 써서 우리가 참된 믿음을 갖게 하는 그런 일들을 갖게 하신다. 알파 역사를 잘 깨달아야 오메가 역사를 바로 깨달아서 참된 진리에 탈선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진리의 방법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구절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명예를 위하여 영예를 위하여 내가 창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언약을 세워서 언약을 이루기까지는 많은 어려움과 시련이 있기 때문에 실패한 것 같고 원망 불평할 수밖에 없는 때가 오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러면은 성공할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종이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길이 참으심으로 택한 종을 끝까지 들어서게 해서 승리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어떤 모략이다. 모세가 범죄할지라도 모세를 용서해 들었었고, 또 주님께서도 베드로가 범죄했다 할지라도 끝까지 용서해서 들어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어려움의 근원 중에 많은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그걸 참고 돼서 온전한 삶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쓰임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한 사람을 이루기까지는 많은 시련과 연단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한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의 도덕적으로 성인군자가 된다 해서 쓰임받는 것이 아니고 영적으로는 많은 신앙과 연단 속에서 하나님 앞에 말씀이 담대하게 믿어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강하게 될 수 있는 이런 인격이 되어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십 절 십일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였고 너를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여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택한 자를 향해서는 이렇게 시련과 연단을 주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모태로부터 구원받기로 택한 자가 있고 또 택한 받는 중에 시련과 연단 속에서 이렇게 택한 자가 나오는데 이것은 영광을 위하여 쓸 사명자를 뜻한 것인데 그 사명자들이 아까 얘기했듯이 임마진 사천 명이 되어서 많은 시련과 연단 속에서 불의한 격건들과 싸움에서 이김으로 이자들이 하나님께서 왕국건설에 사용되고 왕국건, 왕국건설 그런 공로로 새 시대의 왕권의 지도자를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모략적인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풀무에서 여기서 택하였다 그랬죠. 계시록 십 장에서도 보면 다른 천사들이 말세 사명자인데 쓴 시련을 받아서 꿀같이 말씀을 먹게 되는데 내 배에는 쓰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쓴 시련이 오게 될 것을 얘기한 것이죠. 그래서 오바댜 성경에도 보면 에서와 야곱이 많은 싸움을 뱃속에부터 일으켰는데, 이뤘는데 야곱이 크게 멸실당했지만 최종 승리는 야곱이 불, 불이 되어서 에서 족속을 불사르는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심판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시련적인 역사가 이것은 두 가지로 올 걸 얘기해서 내 배에는 쓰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배는 가정 내에서 시련이 와서 미가서 칠 장처럼 내 품에는 여인을 가지고 입의 말을 지키라는 말씀처럼 가족적인 이런 시험도, 시험도 오고 또 교회 내에서 야곱적인 사명자와 이성인 사명자가 대적하게 되므로 쫓겨남을 당하는 역사가 있을 것을 또한 보여준 것이다. 이런 것들이 다 고난의 풀무를 가서 하나님의 선의 모략 속에 미약한 자들이 오히려 복받아서 원대한 인격을 갖춤으로 승리하게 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참된 진실성이 있고 하나님의 참으로 의지하는 믿음이 크고 또 하나님을 하여 충성한 시를 다 하나 보기 위해서 이런 시련과 연단을 겪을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육적으로 형통하는 것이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니고 많은 시련 속에 연단 속에서 인정받는 신앙 인격을 가져야 영광의 반에 들어간 것은 임마진 사천 명은 다 그 길을 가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귀하게 쓰임받는 중에서 그 인간적, 그 인간적으로 형통한 삶만을 사는 것은 거의 없지요. 야곱의 시련, 요셉의 환난, 다윗의 고난, 아브라함의 시험과 그 고난, 이런 길을 닦고 욥의 인내, 이런 것이 다 필요했죠. 그런 길을 가는 것이 인간적으로의 말세 사명자가 가는 길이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 그 아브라함도 복을 받기까지는 많은 시련과 연단이 필요했던 것처럼 인간적으로도 영광을 받을 사람들이 세세 왕관의 축복을 받을 사람인데 이것은 이 사람들은 많은 시련과 연단 속에서 어려움을 겪게 될 걸 보여준 것이다. 이것이 고난의 풀무에서 택함을 입은 자들로 승리하게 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십삼 사 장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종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이 겪은 것을 많이 얘기해서 예수님도 뭐라고 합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칠 절에도 보면 예수를 이제 배척해서 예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자기의 고향과 친척과 또 집안에서 이렇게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는 것을 보여준 것이고 예수님 또한 그 길을 갔기 때문에 예수의 육적인 동생들도 예수님 부활승천하기까지는 예수를 믿지 않고 예수를 조롱하고 그렇게 했죠. 이것이 바로 이 시대의 선지자의 길이 가는 길이고 이것이 다시 예언자가 되는 십만 사천 명에 해당되는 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십이 절입니다. 야곱아 나의 뿌리 이스라엘아 나를 들으라. 나는 그니 낳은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세 사명자에 될 일은 인간적으로 될 일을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육적 <coughs> 야곱과 이스라엘이 겪었던 것처럼 그 길을 가는 그런 역사를 사게 쓰게 된다 이 말입니다. 사용하게 된다 이 말인데요. 이것은 인간적으로 야곱을 택한 종이 이스라엘이 돼서 야곱의 지파를 일으키는 종이 되고 이가 날카로운, 날카로운 새 자재기가 돼서 그를 통해 알곡을 모으는 역사를 칭할 걸 보여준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완전하신 신의 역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십삼 절입니다. 과연 내 손이 땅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이를 표준하니 내가 부르면 천지가 일제히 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무소불능의 신이기 때문에 천지의 창조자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의합된 종에 대해서 쓰임받을 때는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둠도 짓고 뭐 빛도 짓고 환난도 짓고 평안도 짓는 것처럼 자유로운 신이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장중에 있어서 택한 종들은 많은 시련과 연단을 겪을지라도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 이걸 알려주는 것이죠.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너희는 다 모여들어라. 나 여호와는 여호와 사랑하는 자가 나의 뜻을 바빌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를 예언하였느뇨? 내가 곧 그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내가 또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그래서 이 일들을 할 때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단시키고 또 구원의 역사를 진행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갈대아인에게 고난을 받게 하는 역사도 있는데, 지금으로 온다면 무슨 공산당 세력에 또 해당이 되고 불우한 교권 세력도 여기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악의 세력을 통하여 연단시키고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고 그 악의 세력을 또 멸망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앗수르와 바벨론 같은 것이 인간적으로는 무슨 공산당 세력과 부패한 이런 세력들이 앗수르와 바벨론 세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그런 세력들이 인간적으로 뭐 택한 종들을 많은 시련과 연단을 겪게 하는 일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참된 신앙의 절개를 지켜나가기가 쉽지 않은 세상에 온 것이죠. 그것이 바벨론 같은 세상에서 또 앗수르와 같이 공산당 같은 세력이 많은 핍박을 하고 또 기독교인을 순교자를 내고 또 기독교를 핍박하는 속에서 승리하게 할 종들이 나올 것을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십육 절입니다. 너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 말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그것을 비밀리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 말이 내게 있을 때 내가 거기 있었노라 하였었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 신을 보내셨느니라. 택한 자를 형통케 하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서 역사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순교를 당하는 것도 가장 복된 길이었는데 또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복받는 길은 딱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그 상황에서 순교당한 자들이 복받은 자들이고, 이제는 인간적으로는 목숨 아끼지 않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평화의 순종으로 이긴다는 것처럼 특별히 인만인 사천 명 들어갈 수 있는 많은 고난을 겪어서 그들을 통하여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을 회복시키는 왕국권세는 종들이 복받을 자리인데 그 길을 가기가 쉽지 않다, 이 말이죠. 그래서 거기에 하나님께서는 비밀이 또 은밀히 그들을 사용해서 승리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도 한국의 정치 상황을 본다면 옛날 하만과 모르드개처럼 결국 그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만이 승리할 것 같지만 또 승리한 것처럼 보였지만은 나중에 망하는 것처럼 지금도 그런 형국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불우한 교권 정권 세력인 이재명 정권이나 또 이제는 억울한 탄핵을 당한 박근혜 정권과 또 윤석열 정권이 반드시 다시 회복되고 승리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모략 속에 그 일이 하시는 건데, 이런 일들은 하나님의 신을 보내서 가능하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만 승리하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너희 구속자시요 <coughs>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이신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택한 자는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또 구속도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자도 하나님께서는 그 택한 자에게 필요한 길을 간 것이고 마땅한 길로 복받는 길로 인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인간들이 보기에는 <coughs> 고난의 길에도 하나님께서는 역사들은 그것이 형통한 길이 돼서 승리하는 길이 된다. 이 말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슬프다. 네가 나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만일 들었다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coughs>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이 알맹이 같아서 그리 내 앞에서 끊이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마땅한 길로 이렇게 행동할 때 다 순종하면 평강이 강같이 높아지는데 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한 백성이었지만 순종치 않다 망하기도 하고 연단도 받고 시련도 받은 것처럼 인간으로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인 기독교인들이 참된 신앙의 길을 가는 것은 쉽지 않은 길입니다. 넓은 길로 자기의 편한 길로 가다 보면 그게 멸망의 길이 될 수가 있고 순교자의 길로 참된 진리로 하여 순종하는 길로 가기는 쉽지 않은 길이다. 그런 길이 결국은 승리하는 길이 되는 것인데 그것은 주님도 좁은 길이다. 좁고 협잡한 길 이렇게 말씀하셨죠. 많은 사람이 가지 않는 길이다. 누구든지 시련받고 연단받는 걸 좋아할 사람은 없겠지만 그 길을 가는 것이 영광의 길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선포하여 들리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사막을 통과하게 하시던데 그들을 목마르지 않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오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서 물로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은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바, 바벨론 포로에 잡혀갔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벗고 회복된 것처럼 인간으로 바벨론 같은 바벨론 같은 세력이 갈대아인인데 이런 갈대아인이 지금으로 오면 공산당이라고 볼 수가 있고 불안 격권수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자들에게 많은 시련과 연단을 받을지라도 승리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고 그래서 연단받는 자들도 바벨론 포로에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영광을 다시 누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런 연단 속에서 복받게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을 할 동안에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그래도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만나를 주고 메추라기를 주는 것처럼 아니 보호하는 역사 속에 택한 종, 택한 백성들은 예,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와 양육을 받아서 결국 세상을 심판할 때 남아서 에덴 동산의 축복인 지상 천년 평강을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영원한 자손만대 축복을 받게 될 것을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택한 종들에게는 어려움을 겪더라도 시련과 연단 속에서 승리의 길을 가서 결국은 인간적으로는 남종 남북성이 되어서 원죄점 해결받고 늦은 상을 받음으로 영육간의 구원으로 자손만대 축복으로 에덴 동산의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고 그 길을 가는 것이 실제 하나님의 택함 받은 이스라엘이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인바진 시간 사천 명은 이게 어려운 길을 겪지만은 영광을 가는 길을 쓰는 걸 여러분 믿으시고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